초등 이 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킹덤 스토리 삼십칠 과 성령님이 임하실 새 언약을 기대했어요를 배워볼 거예요. 먼저 외울 말씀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을 chant로 외워볼까요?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여러분은 중요한 일을 잊어버린 경험이 있나요? 약속이나 생일을 잊어버려서 친구를 서운하게 했다던가 부모님과 한 약속을 잊어버려서 혼이 난 적은 없었나요? 누구나 한 번쯤은 중요한 일을 잊어버려서 곤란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만일 내가 그림 속 상황에 있다면 중요한 약속이나 일을 어디에 기록할 건가요? 나의 방법과 이유를 써보세요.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 되는 것. 말씀 속에 기도 속에 믿음으로 자라나요. 높은 산이라도 이겨내고.
친구들은 중요한 일을 주로 어디에 기록하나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스마트폰에 중요한 것들을 기록해요. 필요할 때 편하게 꺼내서 바로 기록할 수도 있고 많은 양의 정보를 기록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는 눈에 잘 보이는 곳에 써놓기도 해요. 공책이나 접착 메모지에 기록하기도 해요. 이처럼 중요한 일을 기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할 수 있지요. 하지만 이것도 완벽하지는 않아요. 스마트폰을 분실할 수도 있고 기록해 놓은 메모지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중요한 것을 잊지 않고 계속 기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는지 왕의 말씀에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을 지켜야만 했지만 언약을 지키지 못했어요. 결국 언약은 깨지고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희망의 약속을 주셨어요. 예레미야는 심판을 앞둔 백성에게 심판 후에 있을 하나님의 새 언약을 이야기했어요. 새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 언약을 깨버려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 언약이에요. 새 언약과 옛 언약의 목적은 같아요. 그렇기에 옛 언약을 이해해야 새 언약을 더 자세히 이해할 수가 있어요. 새 언약 이전에 받은 언약이 무엇인지 스티커를 붙이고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찾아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나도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그대로 멈춰라. 즐거이 노래하며 나팔을 불고 그대로 멈춰라. 하나님 앞에서 기쁘게 춤추며 그대로.
하나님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 성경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출애굽 이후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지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언약을 주시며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에 따라 지켜야 할 계명을 주셨지요. 그 계명이 바로 십계명이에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며 백성의 언약을 지키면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받은 이 언약은 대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해졌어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옛 언약이 있었지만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새 언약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알맞은 자리에 스티커를 붙이고 섞인 글자는 동그라미와 화살표를 통해 문장을 바르게 완성해 보세요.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 찬양해. 동서남북 어디서나 하나님만 예배해. 내가 밟는 곳을 통해 하나님 높이리. 내가 서 있는 곳을 통해 하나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요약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상을 섬겼어요. 또한 이웃을 사랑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 괴롭혔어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기고 이웃을 괴롭힌 행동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트리는 행동이었어요. 결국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잊고 행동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코 잊을 수 없는 곳에 새겨진 새 언약이 필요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잘 지킨 자에게 복을 약속하셨지만 불순종할 때 받을 벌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암호를 풀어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암호표는 스티커지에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계명 하나, 하나님을 사랑해. 두 번째로 주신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열 가지 계명 주셨네. 그러나 우리나라요 이 모든
하나님은 신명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육십팔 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불순종할 때 받을 벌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첫 번째 문장부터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리면 전염병에 걸리고 재앙을 당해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이 황폐해지고 성읍과 성벽이 무너져요. 전쟁에서 패배하여 포로로 끌려가고 여러 나라로 흩어져요. 하나님은 백성이 언약을 깨뜨리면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경고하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돌아오길 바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지키고 하나님께 순종하길 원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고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 심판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고 그냥 내버려 두셨을까요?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암호를 풀어 확인해 보세요. 암호표는 스티커지에 있어요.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며 나를 지키시기를 원해. 하나님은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해.
하나님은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새 언약을 맺으셔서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백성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고도 말씀해 주셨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금 기회를 주셨어요. 다시는 언약을 잊어버리지도 않고 그들의 마음에 새길 새 언약을 주셔서 계속해서 언약을 이어나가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새 언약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신 새 언약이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보기에서 옛 언약과 관련된 단어를 지우고 남은 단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하나님 사랑 가득가득 내 마음에도 가득가득 이 작은 입술 모아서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잔을 나누시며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약속의 피를 흘리심으로 새 언약을 맺으셨어요. 이것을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새 언약의 은혜를 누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은 각 사람의 마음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세요. 그리고 말씀으로 순종하도록 이끄시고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피로 맺어지고 성령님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새 언약은 옛 언약과는 다른 변화를 가져왔어요. 새 언약이 이루어진 결과는 무엇인지 틀린 부분에 밑줄을 긋고 바르게 고쳐보세요.
실패해도 괜찮아, 넘어져도 괜찮아. 피난처 예수님 내 손 잡아주시네. 혼자라도 괜찮아, 부족해도 괜찮아. 주님.
새 언약은 옛 언약과 같이 돌판에 기록되지 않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졌어요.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져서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되었어요. 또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맺어진 새 언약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기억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때야 할까요? 우리 마음대로 행동해도 될까요? 안 돼요. 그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의 법을 어길 때마다 우리 마음에 죄책감이 생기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는 의지를 주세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새 언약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마음에 새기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서 살게 되어요. 하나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도 새 언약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새 언약 안에 대한 바른 생각은 무엇일까요? 바른 생각으로 맞으면 동그라미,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놀라운 이야기 두근두근 하나님 이야기 콩닥콩닥 온 세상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졌지만 금방 잊어버려도 괜찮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새 언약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셨어요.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법이 마음에 새겨져 잊지 않게 되었지요. 예수님은 성령님에 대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은 마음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받을까요? 맞아요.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받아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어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지킬 능력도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피로 맺은 새 언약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하셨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과 기뻐하지 않는 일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에 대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알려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과 기뻐하지 않는 일을 알게 하세요. 새 언약에 있는 하나님 백성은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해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동그라미 한 단어들을 순서대로 써보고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아요. 외롭다고 슬퍼하지 말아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죠. 보이지는 않아도 마음 가득 느낄 수 있어요.
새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야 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시며 제자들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알려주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나님께서 주신 새 언약에는 삼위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들이 담겨 있어요. 삼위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스티커를 붙여 확인해 보세요.
Oh yeah yeah. 아바 아버지, 내 모든 삶을 주관하는 분, 아들 예수님, 나와 언제나 동행하는 분, 보혜사 성령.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셨어요. 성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에도 그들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언약을 주셨어요. 그리고 새 언약을 세우기 위해 성부 하나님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이 땅에 오신 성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고 그 피로 새 언약을 세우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지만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없어요. 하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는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 성자 예수님의 순종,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새 언약을 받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삼위 하나님께서 주신 새 언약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야 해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실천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더욱 힘쓰는 어린이가 되겠다는 다짐을 적어보세요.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하나님처럼 모든 행실이 너희도 거룩한 자가.
우리의 힘만으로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기도본을 쓰고 함께 기도해 보아요.
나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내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내 마음이 언제나
우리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힘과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더욱 사랑하게 돼요. 또 성령님께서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귀 기울이다 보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 커지게 돼요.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성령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해요. 성령님이 주시는 힘과 마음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기억하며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질문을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새 언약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돌판이 아닌 마음에 하나님의 법을 새겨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새 언약 백성으로 매일 어떻게 살고 있나요? 새 언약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힘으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가 어렵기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기쁨을 누린 경험이 있다면 서로 이야기해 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따랐던 경험을 이야기하고 앞으로 순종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이야기해 보세요. 선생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교리문답 시간이에요. 이번 주는 웨스트민스터 대교리문답 삼십이 분을 배워보아요. 하나님의 은혜가 둘째 언약에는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 안에서 한 중보자를 값없이 예비하여 죄인들에게 제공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생명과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 중보자와 관계를 맺게 할 조건으로 믿음을 요구하시고 그분이 택하신 모든 자에게 성령을 약속하시고 주심으로써 그들로 모든 일에 거룩하게 순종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구약시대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신 사건은 특정 인물에게 나타났어요. 곧 지도자, 사사, 성막 기술자, 선지자와 같이 구원사역에 특별한 임무를 맡은 이들에게 강력한 능력으로 임하신 거예요. 그러나 구약에도 모세가 바랬던 것처럼 특정 인물들이 아닌 모든 백성과 모든 민족에게 성령님께서 임할 것이 예언되었어요. 성령님으로 온전하게 충만하신 한 사람, 예수님은 성령님을 모든 믿는 자에게 보내주시려고 하늘에 올라가셨어요. 정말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임하셨으며 이후 이방인들에게도 차별 없이 임하셨어요. 이것은 구약에 예언된 새 언약, 이 성취된 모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으로 모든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의지와 능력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오신 성령님을 거스르지 말고 순종하며 계명을 지켜가야 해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말씀도 한 주간 잘 기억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